And now, the Kaist C B E Podcast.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그 단백질공학 연구실, 그러니까 Protein Engineering Laboratory 이제 그 랩장을 맡고 있는 박사과정 사 년차 정국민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여기 나와 있듯이 이제 저희 교수님, 지도 교수님이 이제 정기준 교수님이신데요. 이제 학부생분들이 이제 수업에서 아마 많이 만나뵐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뭐 학부 수업인 단백질공학이나 생물화학공학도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실 거고, 또 그리고 어 이제 대학원생 과목인 이제 재조합 미생물 공정이라던가 아니면 또 이제 단백질공학, 그러니까 대학원 과목도 이제 학부생분들이 이제 듣기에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제 많이 만나뵐 수 있을 건데요. 아마 수업을 굉장히 잘 하실 거예요. 이제 저도 이제 이 연구실에 들어오게 된 계기가 이제 저희 교수님께서 이제 수업을 굉장히 잘 하셔가지고 이제 이쪽에 이끌려가지고 이제 그 이 연구실에 이제 입학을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도 이제 저희 교수님 수업들 많이 들으시고 또 이제 강의 잘 하시니까 또 성적도 잘 주세요. 이제 A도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아마 주실 거, 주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꾸준히 이제 그러니까 저희 교수님 수업 잘 들으시고 또 이제 저희 연구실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이제 또 이제 저희 교수, 저희 연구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연구실은 이제 이름에서 이제 느껴지는 그대로 이제 단백질을 이제 그 개량하고 또 이제 새로이 개발하는 그런 이제 연구실인데요. 이렇게 다, 기존의 단백질을 어, 이런 이제 대학원생들, 이제 대학원생들이 열심히 이제 뚝딱뚝딱 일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어, 더욱더 강력하고 또 이제 더욱더 이제 그 활성이 좋고 또 그리고 더욱더 안정한 그런 상태의 그 진보된 이제 그 단백질들을 얻게 되는 이제 그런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연-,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렇게 기존의 단백질들을, 기존의 단백질들을 이렇게 여기 있는 기존의 단백질들을 이제 그 일련의 이제 그 개발과 개량 과정을 거쳐가지고 이제 이러한 이제 연구 분야들로 이제 그 적용을 시키는데요. 이제 크게 이제 저희 연구실에서 하는 일들을 나누자면은 이제 그 치료용 단백질, 이제 항체라던가 이제 항체 대체 물질을 개발하는 일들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이와 같이 개발된 이제 항체나 이제 항체 대체 물질을 이용을 해서 이제 그, 어, 질병을 진단하는 데 쓰이는 그런 질병, 질병 진단 시스템을 이제 마련하는 데에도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 또 그리고 이와는 다 이제 항체 얘기와는 다르게 또 이제 그, 어, 새로운 엔자임이라던가 이제 효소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새로이 개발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기존의 효소들을 이제 개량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고부가 가치 물질들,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미생물로부터 이제 그 플라스틱 같은 그런, 어, 이제 값, 이제 가격이 이제 나갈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을 얻어내는 일들을 하, 하기도 하고요. 또 그리고, 어, 기존에 어떠한 일을 하는 그런, 어, 균주들을 이제 여러 가지 대사공학적이라던가 단백질공학적 접근을 해서 이제 그런 균주들을 이제 개량하는 연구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저희 연구실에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하는 일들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하는 일들 중 일인 일들 중 하나인 이제 그 항체 개량 및 개발에 대해서 간-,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일단 이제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제 신-, 여기 있는 신종플루라던가 이제 비형 간염 그리고 탄, 탄저균에 대한 그런 탄저균이라던가 이런 구제역에 대한 이런 전염성 질병들에 대해서 이제 그, 어, 활성을 가질 수 있는 항체라던가 항체 대체 물질들을 개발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이와 같이, 이와 같은 질병, 질병들에 대한 이제 그 항체를 개량하거나 개발을 한 후에 이제 이 항체를 이용을 해서 어, 이제 새로 그, 그 질병들을 이제 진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마련하는 것까지 이제 저희가 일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그리고 이제 대사공학적이라던가, 대사공학적이라던가 아니면, 어, 단백질공학적인 그런 접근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균주를 개량하게 되면은 이제, 어, 값비싼 이제 그러니까 균주, 이 균주를 가지고 어떠한 이제 일을 하, 시키려면은 이제 여러 가지, 어, 비싼 이제 그 배지라던가 이런 양분들이 필요한데요. 이제 그런 비싼 배지라던가 양분 필요 없이 이렇게, 어, 일상생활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나무떼기라던가 이런 나무 껍데기 이런 거에서 이런 거로, 이런 거로도 이제 균주들을 이제, 어, 배양을 할 수 있게 개량을 해서 이 개량된 균주들로, 균주들로부터 이제 바이오 플라스틱이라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화학 약품들을 이제 얻어내는 그런 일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저희 연구실을 졸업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게 저희 교수님이 이제 이십 년 전에 이, 이상혁 교수님 연구실에서 이제 연구를 하실 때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연구를 하다가 이렇게, 어, 이제 저희 교수님처럼 교수님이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국책연구소에 이제 취직을 할 수도 있고요. 또 그리고 이렇게 엘지생명과학, 뭐 한화케미칼, 그리고 셀트리온, 이제 삼성, 삼성을 비롯해서 이런 대기업들을 비롯, 비롯해서 이제 녹십자 뭐 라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제약회사 이런 쪽으로도 이제 취직이 가능하고요. 또 그리고 뭐 이거 말고도 이제 다른 일들을 이제 또 더 진행을 해서 이제 공무원이라던가 의사, 변리사 이런 쪽으로도 이제 우리가 이제 취직을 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이 많이 열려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제 뭐 의사 쪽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 또 이제, 어, 제약회사라던가 여러 가지 대기업 쪽으로 이제 졸업을 하고 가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예, 그래서 뭐 저희 연구실은 뭐 다른 연구실도 들도 이제 자랑을 하겠지만, 자랑을 하셨, 하셨지만 이제 저희도 이제 이렇게, 어, 매년, 매년 그리고 매 계절 그리고 또 매달 이렇게 뭐 딸기 파티라던가 뭐 스키장 엠티 또 그리고 교수님 생신을 챙겨주는, 음, 주-, 챙겨드리는 것도 있고 이제 각자 이제 연구실원들끼리 이제 그 생일을 많이 챙겨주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어, 좋은 일 있고 그러면은 이제 다들 같이 뭐 회식을 한다던가 해서 이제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연구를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단백질공학 연구실에 대한 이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예, 뭐 혹시 이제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여기서 물어보셔도 되고, 또 이제 저희 교수님께서 학부생분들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학부생분들이 이제 저희 교수님께 이제 부담 없이 이제 연구실에 관한 이제 궁금한, 궁금한 부-, 부분들을 많이 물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